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도 이천이십삼 년도 개인소득세 신고 준비 및 신고하시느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해외 거주자는 유월 십오일까지 신고 기한이라 국제조세 전문 저희 티맥스는 아직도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매년 그래왔듯이 세금 보고 시즌이 종료되고 나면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하신 질문을 열 가지 선정하여 우리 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 올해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해외 계좌 신고나 해외 소득 신고를 꼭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거의 매년 고객들에게 질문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론의 여지가 없이 세법 규정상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미국 세법상 내국인은 해외 모든 소득과 해외 계좌 신고 기준에 부합하는 경우 해외 계좌 신고의 의무가 있습니다. 즉 결론은 신고 기준에 부합하면 하셔야 한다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왜 매년 하시는지 생각을 해보면 비전문가나 주변의 지인들이 혹은 전문가 중에서도 해당 규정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주는 것이 당연히 규정을 준수하셔야 하는데 본인들이 수년간 하지 않았었는데 국세청으로부터 페널티나 이자 등 아무런 벌금 고지를 받은 적이 없었고 문제 없었다라던가 해외 계좌가 있는지 해외 소득이 있는지 미국 정부가 어떻게 알아 라는 스스로의 의문 혹은 주변인들의 아슬아슬한 답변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해외 계좌 신고는 세금을 발생하지 않는 정보보고서입니다. 물론 해당 계좌에 이자나 배당 등 소득이 생기면 신고해야 하고 해당 소득에 대한 해외에 납부한 세금은 외국세 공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락 시 페널티가 존재하는 규정이고 페널티를 떠나서 추후 미국에 지속 거주를 하게 되는 경우 해외에서 송금을 해야 하는데 한 번도 해외 계좌 신고를 한 적이 없어 송금을 하기가 걱정이 되어 결국 송금을 포기하거나 스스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자금인데도 그 돈을 송금하지 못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고 심지어 적발 경우도 이제는 언론이나 검색 사이트를 통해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들은 왜 적발이 되었을까요? 다시 한번 해당하시는 납세자분들은 규정을 준수하셔서 꼭 FBAR 및 FATCA 신고를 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지인분들의 조언을 들어 문제가 생길 경우 지인분들이 페널티에 책임지지 않을 것임을 확신합니다. 다음은 해외소득입니다. 해외소득 역시도 한국 국세청에 보고가 되어 있는 서류를 근거로 근로소득, 양도소득, 이자 배당소득 등 모든 소득을 보고하고 납세한 내역이 있다면 외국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 계좌처럼 미국 정부가 모를 거야. 데니 엄마 이십 년간 미국에 살았는데 한 번도 한 적 없었지만 아무 문제 없었어 라는 지인분들의 외줄타기 조언으로 누락을 하십니다. 데니 엄마는 여러분의 세금 보고서에 문제가 생겨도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세무대리인의 수수료 때문에 납세가 좀 더 나올 것이라서 누락하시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권유드립니다. 세무대리인을 고용하여도 주변 지인들의 의견을 들어도 결국 세금 보고서에 대한 문제가 불거질 때 책임은 납세자가 모두 지게 됩니다. 빨간불에 차가 지나가도 아무런 사고 없이 경찰에게 적발되지 않으면 티켓도 받지 않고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해외 계좌 신고나 해외 소득 신고도 똑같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는 한미 정보교환 협정으로 각 국가가 정보를 교환하고 있다는 것, 금융기관이 별도로 미국 정부에 신고하는 것은 팩트입니다. 미 국세청에서 수년간 아무런 문제를 삼지 않은 것은 빨간불에 여러 번 지나갔는데도 한 번도 사고도 경찰에 적발도 되지 않은 경우와 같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빨간불에 지나가는 것이 정당화되거나 리스크가 없다는 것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규정을 준수하면서 규정 안에서 가용하거나 리스크가 적어 보이는 방향으로 절세 플랜을 세우고 세무대리인 고용 비용이 부담되거나 할 경우 외식 한번 줄여 건강과 정확한 세금 보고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면서도 규정을 준수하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많은 우리 미국 전문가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제일 부 해외 계좌나 해외 소득은 꼭 신고를 해야 하나요? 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